네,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 올 세 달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도 참 우한 폐렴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온통 혼란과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도 그 가운데도 지켜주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월 세 달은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희망의 한 달이 되며 기쁨과 감사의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아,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으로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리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긍휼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 아멘. 네, 우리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아가서 칠 장 일 절로 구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아가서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공교한 장색에 만든 구슬 꿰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쾌락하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으로 움직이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예루살렘 여자들의 노래 이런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가서는 어, 참으로 예, 아름다운 노래라 이제 그런 뜻인데요. 예, 그야말로 예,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먼저 문체가 아름답습니다. 각종 은유와 예, 비유로 가득 찬 하나의 시로 구성되어 있고, 또 이 사랑의 이 아가서는 사랑의 노래이기 때문에 아름답고, 또 아가서 안에는 예, 칭찬과 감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칭찬하고 이 감사하는 삶이 아름답습니다. 오늘 하루는 나의 입술을 통해서 이런 찬양과 칭찬이 계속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예루살렘 여인들의 술람미 여인을 칭찬하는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공교한 장색에 만든 구슬꿰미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술람미 여인을 가리켜서 귀한 자의 딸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은 시골 처녀에 불과했죠. 그런데 그 처녀가 이제는 왕비의 위치에까지 올라갔습니다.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사람들은 처음에 술람미 여인을 흘겨보았다. 거무스러운 이 술람미 여인을 흘겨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를, 그녀를 귀한 자의 딸이라 이렇게 칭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신분과 예수 믿고 나서 나의 신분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참으로 사단에 속한 자였던 내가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이 술람미 여인도 솔로몬을 만난 다음에 완전히 신분이 달라진 것이죠. 그리고 이 그의 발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어쩌면 여인은 한동안 신발을 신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예전에 종들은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술람미 여인은 이제 왕비의 신발을 신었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왕비의 놀라운 신발을 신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엄청난 신발을 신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들은 이 복음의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발은 이 복음을 전하는 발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그랬는데, 우리의 발은 이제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는 복음을 신은 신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단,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이 공교한 장색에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넓적다리는 허벅지를 말하는데, 여러분, 이 허벅지가 굵은 사람은 쉽게 피곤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복음 전도를 위해서 지칠 줄 모르는 굳센 의지를 의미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시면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그랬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배꼽은 건강과 생명을 상징을 하죠. 또 허리는 어, 바로 이 풍요를 상징합니다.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과, 밀단이라는 것은 밀집단을 말하죠. 밀집단 같과. 그래서 그 당시 어떤 이제 풍습이 있었는가 하게 되면 밀을 추수할 때 들판에 밀집단을 세워놓고 백합화로 둘러놓은 다음에 기뻐하며 춤추는 그런 예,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밀집단 같고, 이 말은 바로 어, 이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삼 절에 보시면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이것은 예, 술람미 여인의 성숙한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 절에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목은 상아탑 같가, 예, 그렇게 아름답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눈은 어, 바드랍빔 성문 곁에 연못 같고, 이 못, 아름, 이 맑은 연못같이 이렇게 맑다고 하는 것이고요. 코는 다메섹의 바로 레바논 망대 같다. 그와 같이 이렇게 우뚝 서 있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 머리는 갈멜산 같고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이 갈멜산은 삼림이 울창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그랬는데요. 예, 자주빛, 바로 비단처럼 곱다는 그런 말이 되겠고요. 그 머리카락에 매였다고 하는 말은 그 매력에 사로잡혔구나 그런 말입니다. 매였구나, 사로잡혔다, 예, 그런 말입니다. 그렇게 아름답다고 술람미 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부터는 다시 솔로몬이 신부를 예찬, 예찬하고 있는데요. 육 절에 보시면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쾌락하게 하는구나 그랬습니다. 이것을 현대인의 성경의 번역을 보게 되면 어쩌면 그대는 그처럼 예쁘고 아름다운가요? 내 사랑이여, 그대의 매력이 대단하구려, 이런 말입니다. 아주 최대의 찬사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칠 절에 보시면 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 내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이 종려나무는 상록수로 의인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죠. 시편 구십이 편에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발육하며, 이 발육을 잘하는 나무가 바로 이 종려나무인데 내 키가 이 종려나무와 같다.
그리고 그 유방은 열매송이와 같다. 예, 그랬습니다. 예, 팔 절에 보면 이제 포도송이 같다 이렇게 했는데, 예, 포도송이 같은 유방을 여기 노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너의 코는, 팔 절에 보면 너의 코는 어, 사과들에서 나오는 냄새 같다. 어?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사과 냄새 같은 그런 향긋한 냄새가 너에게 난다. 예, 그런 말이 되겠죠. 구 절에 보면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으로 움직이게 하느니라. 바로 이 달콤한 그 말, 입에서 나오는 그 달콤한 말이 마치 포도주와 같이 이렇게 미끄럽게 흘러내린다. 그의 그 입술의 매력 혹은 말의 매력을 여기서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참 이 술람미 여인이 어, 이 솔로몬 왕을 만나기 전까지는 참으로 어, 별 볼 일 없는 시골 처녀에 불과했습니다. 예, 피부도 예, 거무스름한 그런 별 볼 일 없는 시골 처녀에 불과했는데, 그가 솔로몬을 만나고 솔로몬의 사랑을 받은 다음에 완전히 그의 신분이 변했고, 또 그의 신분이 변함과 동시에 그의 외모까지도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이렇게 분명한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사단의 자식에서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또 종의 신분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신분으로 달라, 바뀌게 되고, 육체의 열매를 맺고 살았던 우리가 이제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바꿔지게 되죠. 이렇게 될 때 이제 우리의 외모도 달라지게 됩니다. 겉모습까지도 달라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겉모습은 우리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든지 이 마음이 겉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굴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대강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은 외모까지 달라졌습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이 그를 찬양할 정도로, 그를 노래할 정도로 달라졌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 그 매력에 푹 빠질 정도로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라고 하게 되면 이런 술람미 여인과 같은 이런 매력이 우리 안에서 철철 넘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노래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우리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이 술람미 여인의 엄청난 변화를 오늘 소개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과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런 귀한 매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만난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신분이 달라졌습니다. 상태가 달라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매력이 넘칠 정도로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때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에게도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놀라운 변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